첫 상담에서 제가 이제 특별히 원하는 부위를 말씀드렸더니 실장님이 작은 얼굴 관리를 추천해 주셨고, 제가 원했던 부위는 얼굴 비대칭 교정하고 어깨 쇄골 라인 관리였습니다. 좋았던 점은 항상 올 때마다 저를 기억해 주시고 너무 친절하게 관리를 해주셔서 좋았고, 또 제가 원하는 부위를 적극적으로 특별히 관리해 주신다는 느낌을 받아서 효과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제가 수상을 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원래는 1등을 하고 싶었지만 <laughs> 3등에도 만족하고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제 주변 지인들한테 추천도 많이 하고 저도 기회가 되면 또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